짜라란.
반갑습니다.
제 앞에 계신 분은 디아지오 코리아의 노현성 대리님. 네, 현재 디아지오 코리아 사무실이고요.
안에 한번 좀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응. 예.
여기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동서양적인 그런 조화를 좀 많이 생각을 해서 한복 입은 분들이 칵테일도 먹고 맥주도 먹는 그런 인테리어들로 좀 꾸몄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핵심인 로비 라운지입니다. 멋있는 바가 있고,
저기 뒤에 있는 술을 먹을 수가 있다고요?
저기 뒤에 있는 술은 못 먹고요. 저 뒤에 있는 술들은 저희가 좀 소장 가치가 있는 좀 레어한 위스키들로 좀 저희가 디피를 해놓은 거고, 목요일마다 chill out day가 있어요.
아, 아, 네. 아, 아, 예. 네.
그래서 저희의 지인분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베네핏이 있습니다.
음. 한 번도 초대받은 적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laughs> 기회가 되면 꼭 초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오케이. 실제 호텔 바 버금가는.
네. 다 알다시피 디아지오는 조니워커가 제일 핵심인 회사죠. 원장님이 제일 여기를 관리를 많이 하세요. 성중용 이제 brand ambassador 분이 계신데, 제가 하나 좀 재밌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오, 네네네.
이 조니워커의 헤리티지가 모든 게 다 담겨져 있는 책인데, 천구백이십사 년에 조니워커가 백이십 개국에 어, 수출이 됐다는 내용들이 모두 담겨져 있어요.
네. 네. <gasps> 이거 역사네, 완전.
당시에 한국의 역사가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저도 신기하게 봤었던 제품이 조니워커 블루의 완전 스페셜 에디션이더라고요.
네.
한국 소비자들만을 위해서 내놓은 스페셜 에디션이 부귀영화 에디션입니다.
음흠. 음. 네.
당시 출고가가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였었는데, 네, 지금은 구하려면 원장님 피셜로는 뭐 천만 원 줘도 못 살 수 있다라는, 예, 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 네 개 세트에. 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디아지오 코리아 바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아, 내부입니다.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 년 만에 요사장티비에 출연하게 된 노현성이라고 하고, 저는 현재 디아지오 코리아에서 luxury and 전략 파트너십 팀에서 럭셔리 채널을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울트라이나 지금 굉장히 드라이브하고 있는 뭐, 뭐 돈훌리오 일구사이 같은 프리미엄 제품들을 제일 많이 취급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 외로는 한국에서 제일 큰, 그리고 세계에서도 제일 큰 바텐더 대회인 월드 클래스를 어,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음.
원래는 바텐더를 한 삼 년 정도 했었고요. 주류 영업을 한 삼 년 정도 하고 현재는 디아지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능한 바텐더였고 촉망받는 인재였고
제가 일했었던 곳이 이제 테누토라고 있는, 예, 위스키 치는 여자 <laughs> 유튜버.
여의도 아이유 사장님이 하시는, 네.
거기에서 근무를 할 때 요 사장님이랑 이제 피치님이 항상 월요일마다 놀러 오셔서 마티니도 많이 되게 맛있게 드셔주시고 했, 했었던 게 지금도 기억이 많이 남아요.
음. 술을 드시는, 위스키를 마시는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아는 존재죠. 디아지오라는 그런 수입사, 디아지오라는 수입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음.
조니워커, 기네스와 같은 메가 브랜드를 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세계 종합 주류 회사라고 봐주시면 되고, 두 가지 브랜드 외에도 저희가 거의 한 이백 개가 넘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소유를 하고 있어요.
기네스.
그래서 예, 엄청 많죠?
이백 개요? 이백 개?
<laughs> 한국에 지금 들어오지 않는 제품들도 많이 있고요. 백팔십 개국에 수출하고 있는 이제 세계적인 글로벌 주류 회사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어느 나라 회사죠?
영국 회사입니다.
영국.
음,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 디아지오가 그래서 무슨 뜻인데 궁금하지 않나요?
어, 저 궁금해요. 네.
합성어인데요. 디아가 라틴어로는 데이를 뜻합니다.
데이, 날.
날. 지오는 그리스어로 월드, 땅을 뜻해요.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회사가 되자.
라틴어랑 그리스어를 합쳐놓은 거네요.
맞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데.
<laughs>
<laughs> 수입사에 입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조건?
조건?
조건 다른 기업들과 다 동일하고요. 주류 회사를 들어갈 때에 준비를 해보면 좋을 만한 부분들이 있기는 해요. 그게 뭐 첫 번째로는 주류 산업 자체가 에프엠씨지라는 산업 안에 들어오거든요.
음.
빠르게 전환되는 소비재 산업을 뜻해요. 산업에 대한 우리가 관심이나 이해가 얼마나 있냐가 주류 회사를 들어올 때도 좀 엄청난 큰 합격 요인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로는 어쨌든 여기 회사가 외국계다 보니까 본사와 소통할 일이 엄청 많습니다.
음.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는 그 주류 회사가 어떤 브랜드를 취급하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디아지오라고 하면은 뭐 조니워커나 기네스나 돈훌리오나 몰트락이나 몰트락, 어, 몰트락 <laughs> 네.
음. 음. 몰트락이라고 안 하고 몰트락이라고 하시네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브랜드들에 대한 히스토리나 좀 뭐 헤리티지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디아지오에서 굉장히 많은 술들을 취급을 하는데 조니워커 한 병이 영국에서부터 한국으로 들어오기까지의 그런 과정을 초심자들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한국 디아지오 이제 한국 마켓에서 오더를 넣는 담당자가 있어요. 우리 조니워커 블랙을 주문하고 싶어 라고 저희 본사한테 이제 오더를 넣습니다.
음. 영국 본사에.
예, 영국 본사에서 그 제품이 배를 타고 오거나 비행기를 타고 오는 방법이 있는데, 보통 이제 배를 타고 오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음. 그,
그래서 배를 타고 들어오는 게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걸려요. 우리가 오더를 넣고 배를 띄어서 오는 총 기간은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 부산항에 들어오게 되면은 부산항에서 검역을 거치고요. 통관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세금을 냅니다. 세금을 내게 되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저희 그 디아지오 창고로 들어오게 돼요. 음, 디아지오 창고는 이천 창고에 있는데 여기서 도매장으로 들어갑니다. 납품해주는 wholesaler라고 하죠. 도매장에서 이제 요사장님이 운영하는 바밤바로 납품이 됩니다.
네.
네.
갑자기 가격 홍보가 돼버렸네.
<laughs> 그 과정을 거의 한 육 개월 정도의 과정이 걸린다고 봐주시면 돼요.
<laughs> 네. 음. 해외에서 발매합니다 하고 한국은 되게 늦게 출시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발주하고 한국 들어오는 데까지 육 개월 걸린다고 했으면
맞아요. 반대로 해외에서 출시를 했는데 가장 빨리 한국에서 런칭하는 브랜드도 있어요. 기네스 제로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제일 빨리 런칭을 한 제품들이 있어서 디아지오 본사에서 전략적 배정에 통해서 좀 이루어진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조금, 음, 마음 아플 준비 됐어요?
네. 뭐, 뭐, 뭐죠?
<laughs> 한국 시장에서 유독 디아지오가 취급하고 있는 술 중에 유독 인기가 없는 술.
뭐죠? 이 질문을 사실 사전에 받았는데 어, 어렵더라고요.
어렵.
어떤 브랜드를 딱 집어서 얘기하기도 솔직히 어렵고, 그냥 제가 생각했었을 때 카테고리에서 조금 인기도가 떨어지는 걸 좀 골라 본다고 하면은 보드카에 대한 카테고리가 조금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지 않았나 아, 좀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지금은 프리미엄 데킬라, 새로운 이색 경험들을 많이 찾고 있는데 오히려 뭔가 보드카, 럼, 진들이 그 안에서 보드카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인기가 줄어들지 않았나.
음, 음. 이게 저는 경험담이라서 예전에 바에서 근무를 했을 때는 손님분들이 진을 보틀로 드시거나 보드카를 보틀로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네.
근데 지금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죠. 그러면 반대로 핫한 주종?
전 진짜 요즘에 많이 체감을 하는 게 데킬라라는 이 카테고리가 미국이나 유럽에서 굉장히 좀 선풍적으로 인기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음.
한국에서도 돈훌리오 프리미엄 데킬라뿐만이 아니고 클라세 아줄이며 패트론이며 뭐 팔일팔일이며 굉장히 다양한 데킬라들이 지금 시중에서 풀리고 있고 판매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맞. 음. 데킬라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졌죠, 예전에 비해.
뭐 옛날에는 진짜 뭐 그냥 때려 마시는 싸구려 뭔가 그런 이미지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위스키처럼 한 잔을 오랫동안 두고 마시는 그런 문화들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슬래머랑 뭐, 음.
페어링하는 그런 문화도 생긴 것 같고.
라벨에 따른 중요도?
라벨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인상이잖아요.
음. 그쵸.
맛을 보기 전에 라벨을 먼저 보잖아요.
음.
브랜드명이며 아니면은 뭐 증류소, 그리고 숙성 연수, 도수, 그리고 어떻게 cask가 숙성이 됐는지 다양한 정보들이 그 라벨 안에 녹아져 있는데 그 라벨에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더 디테일하게 들어갔냐에 따라서도 그 위스키가 얼마나 좋은 위스키인가, 정보량에 따라서 좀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라벨의 디자인도 정말 중요하고요.
맞아요. 저는 못 구해서 너무 지금도 한이 되는 조니워커 시리즈가 있었어요.
뭐죠?
왕좌의 게임 시리즈.
아, 왕좌의 게임.
제가 왕좌의 게임을 되게 좋아해서 구할 수가 없었어.
이번에 대구를 출장 갔는데 그 왕좌의 게임 시리즈를 가지고 계신 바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부럽다. 그것만 봐도 라벨이나 디자인의 중요성이 수집 욕구를 자극하는 이백 몇 개 브랜드라고.
그쵸. 이백 개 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laughs> 이백 개가 넘는 브랜드 중에서 음.
너무 워낙 많은 에스케이유 제품들이 있어서.
최애 브랜드?
아, 최애 브랜드 이것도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거짓말이 아니고 지어낸 것도 아니고 옛날부터 저는 좀 최애 하나 술을 뽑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항상 얘기했었던 술이 있어요.
음. 몰트락? <laughs> 아니에요.
아니요.
아.
몰트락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몰트락은 아니에요.
왠지 몰트락이라고 할 줄.
그건 너무 좀 상업적이잖아요.
뭐, 몰.
몰트바에서 처음 일했었을 때 제일 인상 깊었던 술이 있어요. 그게 라가블린 십이 년 그 이천십칠 리미티드 에디션이거든요.
아. 네.
도수가 되게 높은 씨에스 버전이었어요. 와, 먹었는데 이, 오, 이게 뭐지? 라는 입에서 그 피트 향이 폭발적으로 퍼지는데 이게 거부감이 들지 않는 그 맛이, 싱글 몰트 위스키가 이런 뭔가 맛이 있구나?
음, 너무 맛있었구나.
퍼포먼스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제가 손님들한테 라가블린 설명할 때 항상 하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와이프랑 어디 바에 놀러 갔어요. 바에 앉아서 칵테일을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젊은 여자 손님이 그 바에 펑크컥 들어오더니 자리에 앉으면서 소-, 사장님한테 사장님 라가블린 십육 한 잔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라가블린 십육을 딱 받자마자 한 모금 딱 먹고 아 이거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아, 진짜요?
젊은 여자분이 아 오늘 하루 나 고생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나? 그래서 바에 들여놨었어요. 라가블린이랑 위스키를. 이거 가격 책정하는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요.
저희 디아지오 코리아도 디아지오 본사한테 술을 사옵니다. 그 술을 사올 때 원가가 있고요. 저희가 운송비도 있고, 네.
아까 배 타고 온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와서 또 작업을 해야 돼요. 라벨 작업, 인건비도 들어가고, 그리고 창고를 운영하는 창고 비용도 들어가고, 수입사에서 이제 남기는 마진도 있을 거고, 홍보를 위한 마케팅 비용도 있을 거고, 거기에 뭐 관세도 있고, 교육세, 주세, 부가세 다 있잖아요.
음. 세금, 음.
다양한 비용들이 다 이 소비자가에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돼요.
세금이
원가의 백 퍼센트 이상 책정이 될 만큼 좀 많이 비싸죠. 한국은 지금 종가세를 채택을 하고 있으니.
술 매일 마시, 수입, 수입사에서 일을 하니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오히려 술을 전혀 못 하시는 직원분들 많으세요. 예.
오.
근데 다만 그런 특수성은 있죠. 판매하는 제품이 주류다 보니까 행사도 많고, 그리고 저희가 관리하는 업장에 같이 좀 행사를 하면서 판촉을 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기업을 다니시는 분들보다는 평균적으로는 좀 더 다리가 많을 수는 있다.
음.
다만 그것도 저희도 업무의 하나의 영역이고 책임 있는 음주를 하자라는 게 저희 회사의 모토입니다.
음. 음. 그거 뭐였죠? 책임 있는 음주.
Drink responsibility.
Yes. <laughs> 시장에 되게 인기 있는 위스키 한 병을 받기 위해서는 소비자들이 흔히 이야기하는 인질 이런 거를 뭐 구입을 해서 인기 제품 하나를 사는 경우도 있고, 수입사도 마찬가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디아지오도 실제로 그런지.
<laughs> 음. 명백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인질이나 민기 상품 영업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네.
디아지오는 그런 게 없습니다.
인기 있는 제품과 끼워서 판매하는 그런 거는 좀 되게 숏텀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 이미지가 그 회사 이미지로 되거든요.
맞아요.
현재 저희 디아지오는 그렇게는 안 하고 있고.
멋지다.
아, 그래요?
<laughs> 좋다.
<laughs>
<laughs> 디아지오에서 취급하는 이백 가지가 넘는 브랜드 중에서 입문자용 추천 세 가지?
아, 입문자용.
음.
위스키를 처음 입문한다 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조니워커 블랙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 조니워커 안에서도 가장 많은 소비자들에게 노출되고 있는 제품은 저는 조니워커 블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오피셜하진 않지만 돌고 돌아 조니워커에서 돌돌종 <laughs> 뭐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본인이 지어낸 말 아니죠 지금?
아니, <laughs> 제가 지어낸 건 아니고.
그 미스터 위스키 채널에 조니워커 블랙을 마셔봐 하면서 계속 거기서 시작이 되잖아요.
어, 맞아요. 어, 조니워커 블랙 맞아. 맞아요.
이렇게.
아니, 홍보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받고, 그리고 피트 위스키를 처음 입문한다.
맞아요. 음.
제일 깔끔하게 가성비로는 탈리스커 텐 제일 무난할 것 같고요.
아. 좋죠.
셰리 위스키를 만약에 먹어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몰트락 <laughs> 십육 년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몰트락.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증류법으로 만들어지는 위스키. 네.
더프타운의 짐승. 야수, 야수였나요?
야, 야수.
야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한국에 꼭 수입을 하고 싶은데 수입을 못 하고 있는.
크게 두 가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해외에서도 non-alcohol, healthy pleasure라는 그 키워드들이 굉장히 좀 성행하고 있어요.
아, 음,
건강하게 기쁨을 즐기자. 고든스 영 점 영이라던가 탱크레이 제로, non-alcohol로 만들어지는 제품들이 있어요.
음.
그 제품들이 지금 해외에서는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현재 지금 한국에서는 아직 수입을 하고 있지 않거든요. 기회가 되고 어필을 할 수 있다면 이 non-alcohol 제품들도 들여와서 좀 많이 소비자분들한테 소개를 하고는 싶은데 수요가 있어요. 저희가 또 수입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수입하면 요사장님 많이 써주실 거죠?
저는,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laughs>
제가 하고 싶어하는 칵테일 바는 임산부도 와서 즐겁게 즐길 수 있는 바가 그런 분위기가 되고 싶은데 알코올 없는 그 탱커레이 진이나 고든스 진은 너무 매력적인 거죠.
음, 그쵸.
저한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음, 그쵸. 또 하나는 완전 반대로 브로라랑 포트엘렌이라는 증류소를 들어보셨나요?
포트헬렌은 고스트 디스틸러리로 유명하잖아요.
네. 내년에 브로라랑 포트엘렌의 그 고스트 증류소들의 원액들을 좀 가지고 오려고 좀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 증류소에 묵혀놨었던 cask로 출시를 하는 거죠.
맞습니다.
아, 오, 되게 한정판 느낌인데요, 그거는?
네. 포트엘렌 같은 경우에는 다시 지금 재가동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네네네.
네.
한국에서 위스키를 좋아하는 분들은 설 선물 세트나 추석 선물 세트 이때 기다리면 꿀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고 그때 많이 구입을 하시려고 하는데 디아지오 측에서 이제 기획을 하는 건지.
네, 당연히 저희 디아지오 코리아에서 다 백 퍼센트 기획을 하고 있고 저희한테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
아,
명절이라는 게 주류뿐만이 아니고 본가를 가거나 누군가 소중한 사람들한테 선물을 하기 되게 좋은 시기잖아요. 예쁜 잔들과 이런 글라스들을 좀 같이 이제 패키지로 만들어서 하는 거를 저희가 다 기획을 하고 있고.
맞아. 잔이랑 이런 거 껴서 주는 거 너무 좋거든요.
그쵸.
저는 전용잔에 그 위스키를 먹는 거를 오히려 저도 권하는 입장이고 손님들한테 기분이가 좋으니까.
맞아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드디어.
오, 마지막인가요?
네.
<laughs>
디아지오 코리아의 노현성 대리에게 있어서 술이란 무엇인지.
되게 진부할 수 있는데 매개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진부하네요.
약간 네, 되게 진부하죠.
네.
<laughs> 진부한 게 또 좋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게 저는 진짜 너무 큰 것 같아요. 십이월 연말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저도 지금 친구들과 연말 약속 잡고 있고 모임을 잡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또 빠지지 않는 게 또 술이지 않습니까?
음.
가하면 문제가 되지만 적당하게 즐기는 데 있어서 술은 정말 좋은 매개체라고 생각을 하고, 수입사 직원으로서의 헨리한테 술은 뭘까?
음. 음.
라고 생각했었을 때는 치트키라고 생각을 해요.
치트키? 음.
자리를 재밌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치트키로 쓸 수 있다. 이때 좋은 술과 내가 보여주고 싶은 술을 함께 보여줬었을 때 이게 하나의 그 자리를 좋게 만드는 하나의 치트키라고 생각을 하고, drink responsibility, 네, 책임감 있는 음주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책임감 있는 음주. 네. 지금까지 같이 해주신 노현성 대리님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뭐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직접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또 재밌게 디아지오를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바밤바에서 또 뵐 수 있으면 저를 본다면 또 재밌게 인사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